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내 평생에 이렇게 문화적으로 우리가 세계에 영향을 주는 나라가 되리라는 생각은 사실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서울대학에서 한국사를 전공했고요. 그 중에서는 이제 중세사를 연구한 사람이고요. 한신대학교 한국사학과에서 한 30여 년 교수 생활을 하고 2017년에 퇴임을 했습니다. 그 학교에 있는 동안 이제 한국역사연구회, 또 한국기록학회, 한국기록전문가협회 이런 데서 책임을 맡아서 일을 한 적이 있고, 또 우리나라의 그 기록관리 체계를 잡는 데도 참여를 했고, 또 일본의 역사 왜곡 때문에 이제 한일 간 또 한중 간의 역사 대화를 하는 과정에도 좀 참여를 했었고, 또 남북이 서로 협력해서 고려시대 수도였던 그 개성의 만월대 발굴하는데도 좀 참여를 했고, 재미있게 이제 학자로서 생활을 했고요. 퇴임한 후에는 잠시 학교법인 덕성학원에서 이사장을 하다가 2020년 12월 달에 한국학중앙연구원 원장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우리 연구원은 1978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한국이 놀라울 정도로 경제 발전을 해서 경제적으로 상당히 유족해졌는데, 그 경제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도시화, 또 근대화, 이런 과정을 동반하기 때문에 한국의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은 상당히 줄어들고 있었고요. 또 새로운 서양의 문화를 이제 받아들이면서 우리라고 하는 것의 가치 이런 데서는 별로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전통 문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 그 당시에 말하자면 시대적 과제였던 것 같고, 그래서 이 전통 문화를 연구하는 기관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판단에서 정부에서 이 기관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처음부터 자리를 잡고 이제 시작을 했고요. 따라서 우리 연구원은 이제 한국의 전통 문화를 연구하고 한국학 연구자들을 이제 양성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제 연구만 열심히 해서는 대중들하고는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없기 때문에 연구한 성과를 대중들에게 보급하는 이제 그런 역할도 좀 맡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한국학을 세계에 널리 퍼지도록 지원하는 그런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살아오면서 남긴 모든 유산, 그리고 한국인들이 다른 나라나 다른 어떤 인간 집단, 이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남긴 유산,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습들을 연구하는 그런 학문이라고 이렇게 대체로 정의를 했고요. 그 다루는 대상은 뭐 물질 문화도 있고 정치, 경제, 사회 제도도 있고 사상과 문화도 있고 민속, 예술, 종교 뭐 이런 분야들을 이제 전반적으로 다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광범위한 민족문화 실체를 이제 연구를 하는데요. 그 연구의 방향은 일단 학술적으로 근대적인 방법론을 동원해서 연구를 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민족문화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갔으면 좋겠는지 하는 그런 방향도 모색을 하고, 한국학을 하는 의미는 이제 우리 것의 어떤 모습, 정체성, 또 우리 문화의 어떤 뭐 본질 이런 것에 접근해 보려고 하는 이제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란 누구인가, 또 나는 누구인가 이런 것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연구를 할 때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합니다. 모두 다 이게 학문의 영역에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학문은 진리를 탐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것을 하기 때문에 생겨날 수 있는 이 과도한 애정이라든가, 또 어떤 우리 것은 뭐 좋고 훌륭하고 그래야 된다고 하는 어떤 막연한 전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사실을 왜곡하고 가치평가를 잘못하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실사구시적인 그런 자세로 근대적인 학문 방법을 동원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상당히 냉정한 자세로 직시하는 그런 입장을 갖고 있고요. 그렇게 연구된 결과여야지만 객관적으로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을 수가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런 연구들이 축적이 되면 이게 세계 학계에서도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영향도 줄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었을 때 비로소 이제 다른 나라의 학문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함께 이제 인류의 문화 발전에 우리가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한국학 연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정체성에 관한 연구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세계 문화의 한 부분을 구성하는 것으로서 인류 문화의 발전에 기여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조선 초기에 세종대왕이 이 표음문자인 한글을 창제하는 아주 독특한 성취를 보여줬습니다. 이 한글은 뭐 일본의 이제 가나라든가 베트남의 쯔놈이라든가 또 거란이나 여진 문자하고는 전혀 다른 이 독특한 문자예요. 이때부터 한국은 문자와 언어 생활 그리고 감정과 사고를 표현하는 이 창작 활동 등에서 아주 특수한 위치를 갖게 됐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한문을 완전히 배척하거나 사용하지 않았던 건 아니죠. 같이 사용하면서도 이제 우리의 정서나 감정들을 한글로 표현할 수가 있었고요. 그 한글로 쓴 많은 편지들이 지금 남아있고 우리 장서각에도 많이 있습니다. 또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를 보면 유학을 지배적인 이념으로 내걸고 세운 나라예요. 또 이렇게 특정한 이념을 내걸고 건국한 사례는 정말 아주 드문 경우거든요. 근데 조선은 이제 유학 이념을 정치 영역에서뿐만이 아니고 실제 생활 영역에서도 규범으로 삼아서 모두 관철시켜 나가는 그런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15세기, 16세기가 지나면서 대개 17세기쯤 돼서는 조선이 완전히 성리학적인 나라로 그렇게 만들어졌죠. 이런 모습은 성리학이 중국은 물론이고 일본에도 전파가 됐고 베트남에도 영향을 주었지만 그런 나라들에서는 대개 제한된 영역에서 이제 기능을 발휘했었는데, 실제 생활에서는 따라서 뭐 불교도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고 도교도 영향력을 발휘하고 일본 같으면 신도도 영향력을 발휘하고 이랬었는데, 조선에서는 실생활까지 성리학적인 이념이 모두 다 지배하는 이제 이런 특수한 사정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같이 유학이나 불교 이런 것들을 공유했다고 하지만 조선에서 나타나는 어떤 특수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한국에 관한 자료들이 낡은 건 사실이죠. 오래됐으니까. 그죠? <laughs> 그래서 이제 과학적 보존 처리를 해야 되고 하는데 그렇다고 그게 가치 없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학 연구가 사실 해방 후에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크게 변한 현상이 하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우리 민족과 문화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라든가 자기 비하 이런 것들이 사라지고 자긍심이 높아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젊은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자랄 때는 무슨 땡전의식 뭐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스스로를 비하하는 의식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자긍심이 높아진 데는 물론 이제 경제적인 성장이 중요한 역할을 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역사 문화적인 측면에서 봐도 우리를 새롭게 발견한 것이 아주 크게 역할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자기 비하 의식을 갖게 된 것은 사실 일제의 영향이에요. 일제강점기에 일제 관학자들이 한국인은 열등한 민족이라고 하는 인식을 열심히 심어줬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역사와 문화를 왜곡을 했지요. 그래서 조선의 역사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시작할 때부터 북부는 중국의 식민지로, 남부는 일본의 지배하에서 한국 역사가 시작됐고, 이게 이른바 이제 타율사관입니다. 또 조선의 역사는 조선 후기까지도 일본의 고대 정도, 고대 사회 정도의 수준밖에는 도달하지 못한 정체된 사회였다라고 하는 이른바 정체론을 주요한 내용으로 해서 역사관을 형성했어요. 이게 이른바 식민사관의 핵심입니다. 이런 일제의 식민사관에 대해서 그 인물사관론자였던 백남훈 같은 학자는 일제시대에 이미 정면으로 비판하는 책을 썼어요. 그렇지만 해방 후에도 이런 식민사관의 영향이 아주 크게 남아 있었거든요. 1960년대에 들어서 이 식민사관의 정체라고 하는 게 이른바 타율사관 그리고 정체성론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밝혀내고, 그렇지 않다. 실제로 연구를 해보니까 조선 후기 사회는 뭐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사회였고, 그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이른바 이제 자본주의로 향해서 자발적으로 자생적으로 가고 있는 단계에 있었다. 이런 이제 연구 성과들을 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제 기반을 마련한 거예요. 이제 그런 기반이 마련되니까 우리의 전통에 대한 생각도 달라진 것입니다. 우리의 전통은 이 나라를 말아먹은 무거운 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렇지가 않다. 그렇죠. 우리 전통 문화를 그야말로 온고지신의 자세로 자세히 들여다보고는 이 재발견, 재해석 작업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린 상당히 개방적인 모습을 갖고 있어서 사람들이 걱정할 정도로 이 외국, 특히 서양의 문화를 과감하게 받아들였죠. 그래서 이 사회를 혁신해 나갔습니다. 그 결과가 결국 일제 수탈 또 한국 전쟁이라고 하는 이 참화를 극복하고 놀라운 경제 발전을 이룩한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민주주의 사회를 정착시켰고, 민주주의 사회의 아주 중요한 요소인 이 표현의 자유를 바탕으로 해서 지금 한류라고 하는 이 새로운 문화가 지금 만들어지고 그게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한국 문화에 관한 자료가 낡은 건 사실이지만 <laughs> 문화 자체가 낡은 건 아니고, 물론 버려야 할 것도 있고 새롭게 써야 할 것도 있고 또 그 바탕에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나가야 하는 게 이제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세계 학문 판도에서 보면 아직은 그렇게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한국이라고 하는 국가의 위상이 높아지고 또 한국학 수준이 점점 향상되면서 세계 학문 이 판도에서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 나가거나 어떤 실천적인 영역을 개척해 나갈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단계는 되어가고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뭐 한류하고도 관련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런 것이 이제 국가의 경쟁력하고 관련이 있는 것인데요. 우리의 그 기초학문 수준이라고 하는 게 특히 과학 영역이나 이런 데서는 거의 외국 것을 이제 도입해서 응용하는 이제 그런 단계라고 한다면, 그래도 우리 것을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역시 한국학이 아닐까. 그것은 뭐 외국 사람들도 한국학을 열심히 연구를 하지만, 우리가 경쟁력이 있는 분야잖아요, 한국학은. 그죠? 이제 그런 면에서 국가 경쟁력하고 결부지어서 생각할 수 있고요. 결국 한국학의 연구 성과들은 이 국경을 넘어서서 세계 학문에 또 세계 문화에 풍부한 어떤 지식과 내용을 이제 보태게 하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 인류의 어떤 문화, 행복 이런 것들을 증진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경제적으로도 경쟁력을 이제 갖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렇게 문화나 학술 측면에서 세계 문화 학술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아, 내 평생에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문화적으로 우리가 세계에 영향을 주는 나라가 되리라는 생각은 사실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살아서 이런 모습을 본다고 하는 게 사실은 좀 꿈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창의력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대체로 이 문화라고 하는 것도 독특함들을 다 갖고 있지만, 이제 보편적인 입장에서 보면 수준의 차이가 좀 있다고 보잖아요. 이제 문화인류학이나 뭐 역사나 이런 데서 다. 그래서 문화라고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갑니다.
그죠? 낮은 쪽에 있는 데서는 높은 문화 수준을 따라가려고 무지하게 노력하죠. 남을 따라가는 거, 이게 대체로 우리가 많이 해왔던 일입니다. 역사적으로. 남 따라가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의 시간과 또 열심히 노력한 것이 합쳐지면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어요. 그건 뭐 문화뿐만이 아니고 산업기술도 마찬가지죠. 근데 결국 끝까지 따라갔을 때 그 다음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창의력을 발휘해서 정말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아니면 거기서 그치느냐. 이게 말하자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 강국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그 차이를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예산 문제죠. 사실은 뭐 대부분의 기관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 한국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이제 세계 사람들의 삶을 좀 더 풍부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을 우리 연구원이 할 수 있는 게 난 많다고 생각해요. 또 그럴 자원도 있고 인력도 어느 정도는 갖추어져 있고 한데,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예산이 충분하지 못합니다. 지금 있는 예산의 2배 정도가 되면 뭐 한 2배 정도로 일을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 예산이 있는 만큼 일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 지체되는 게 안타깝다는 것이죠. 우리가 60명 정도의 외국 학생들을 이제 뽑아서 가르치는데요. 예산이 허용하면 조금 더 많이 뽑아서 장학금도 좀 넉넉하게 주고, 이렇게 해서 좀 더 우수한 학생들을 길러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그 개발도상국 시절에 외국 유학 가면 그 나라에서 장학금 받아갖고 공부해왔잖아요. 그리고 그런 이제 인적 자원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발전시키는데 큰 기여를 했고, 그것을 이제 우리가 갚을 때가 된 건데, 이게 좀 너무 부족해요. 또 예산 문제 때문에 그 어떤 나라 교과서를 분석하면 거기에 서술되어 있는 한국 관련 분야만 분석을 해요. 근데 그 교과서라고 하는 게 전체적인 맥락이 있는 거고, 교과서가 만들어진 배경이 있는 거잖아요. 그 나라의 교육 제도도 있고 교과서 제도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깊은 연구를 할 수 있는 인력과 재원은 없어요.
제가 고등학교 동아시아사 교과서를 이제 집필한 게 하나가 있는데 그 교과서를 일본에서는 번역을 해서 시판을 합니다. 그게 몇 권이나 팔리겠어요. 그런데도 번역을 해요. 제가 그 동아시아사 교과서의 베트남사 부분을 쓰려고 하는데 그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에 참고할 만한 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베트남 역사 교과서를 보고 쓰는 게 제일 정확하겠다 싶어서 베트남 역사 교과서를 구하는데 베트남어를 못 읽잖아요. 보니까 일본에서 번역한 베트남 역사 교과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거를 참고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죠. 이게 우리도 지금 뭐 10위권의 경제 대국이 됐는데 이렇게 마치 가난한 나라에서 배고픈 사람이 곡식 이렇게 나달만 따먹고 곡식 전체의 모양이나 성질은 모르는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외국 교과서를 분석하고 할 때는 좀 지난 거 아닌가. 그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기업들이 진출할 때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제일 그 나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나라 교과서 구해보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지금 그런 걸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를 통째로 한번 번역해 봅시다. 그래서 출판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뭘로 그렇게 해요? <laughs> 그런 게 좀 안타깝습니다. 정부는 뭐 지금 정부뿐만이 아니고요. 대체로 우리나라 정부가 이 교육 정책은 가지고 있는데 학술을 어떻게 끌어나갈 것인가 하는 데 대한 정책은 거의 없어요. 말하자면 학자를 어떻게 양성하고 학자들을 어떻게 대우해서 훌륭한 연구를 하게 할 건지, 또 어떻게 하면 이 학문 육성을 잘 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데 대한 정책이 별로 잘 안 보입니다. 학술 정책을 총괄한다고 할까요? 이렇게 장기적 계획을 세워 나가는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의 어떤 경제력이나 세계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는 국가가 됐으면 이제 한국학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 도움이 되는 이제 학문, 학술 연구 체제를 갖춰야 할 때가 됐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역학 연구라고 하더라도 그 지역학을 제대로 연구할 수 있는 연구소들을 좀 세우든지 이렇게 할 필요가 있고요. 한국학도 계속해서 좀 육성을 해나가는 장기적인 플랜을 좀 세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내 평생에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문화적으로 우리가 세계에 영향을 주는 나라가 되리라는 생각은 사실 해본 적이 없어요.